여기 휴대폰 액세서리에 진심인 사람들이 있다. 테트라 직원들은 어떤 휴대폰 액세서리를 사용할까? 그들의 취향을 파헤쳐보자.
뭐 하고 계세요, 근데 지금?
예? 아, 저 이제 뭐 폰케이스 자랑해야죠.
보여주세요, 한번.
네, 제가 사실 최근에 그립톡을 바꿨습니다. 네, 예쁘죠? 사실 지난주까지 테트라 그립톡을 쓰고 있었는데요. 이게 써 있어요. 나는 100% recycle 되었다. 조금 단점이라고 하자면 저는 분명히 흰색과 핑크색이 섞여 있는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검은색 파츠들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갈아보겠다고, 갈아서 없애겠다고 제가 손을 댔다가 굉장히 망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배신을 하셨네요.
질러버렸어요. 반만 배신한 걸로 할까요? 제가 아직 클리어 케이스는 테트라 걸 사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쓴 지 몇 달 됐죠? 한 세네 달 됐어요. 근데 변색이 일단 눈에 띄게 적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근데 혼자 모니터 4개 쓰세요?
예? 좀 바빠 보이고 싶어서 4개 욕심 내봤어요.
원래 맨 위에는 유튜브 틀어져 있지 않나요?
조용히 하세요. 그리고 보통 유튜브는 이제 한 여기 요만하게 틀어놓고 이제 귀가 심심할까봐 보통 그렇게 씁니다. 여기 보시면
제 건 왜 가져가셨어요, 근데? 저 누군지는 아세요, 근데?
아마도 그 일본 그런 친구일 거예요. 칼을 쓰지 않나요? 저 친구가? 아닌가요? 아님 말고.
최악이다, 진짜.
<laughs> 실화입니까?
와,
몇 년 쓰셨어요?
4년을 같이 생활을 해온.
근데 그 와중에 또 <laughs> 그립밥을 흰색으로 붙이셨어요.
아, 물론이죠.
어떠세요? 사용할 만 하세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갤럭시여가지고 저희가 이게 링도 드렸잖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핸드폰 케이스 좀 구경할 수 있을까요?
제 핸드폰 케이스가 또 기깔납니다. 보이세요? 제 케이스 너무 귀엽죠? 올리브영에서 사니까 그립톡을 주더라고요.
아, 사은품.
네, 그래서 원래 달려있던 거를 제가 뗐어요. 그립톡 뗐다가 붙인 거여가지고 여기 밑에.
아, 끈끈이가 묻었어요.
네, 그래서
저런. 또 뭐 자랑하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또 나중에 아주 큐티 빠띠한 제품. 여기 보이세요?
아, 여기도 세월의 <laughs> 흔적이 보이는 푸바오인가요?
보이세요? 루이바오라고.
아, 루이바오예요?
네, 여기 뒤편에 루이바오라고 적혀 있거든요.
직접 적으신 건 아니죠?
아, 네, 이거 삼성에서 만든 제품.
아,
삼성이랑 에버랜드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게 원래 새하였던 게 아니라 원래 살짝 회끼가 있었어요. 앙증맞죠?
바람이 뭐,
나랑 어때요?
네? 어떻냐고요?
완전 세죠? 나랑. 그리고 또 자랑할 게,
이제 자랑할 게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다음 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거 자랑할 걸.
아니, 그만해. 넣어둬.
이거 요가리.
아니, 쓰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이거 종아리에 끼고 하면 이거.
알았어. 팀장님?
네.
바쁘신가요? 팀장님의 핸드폰 케이스를 좀 자랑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당연히 테트라 거 쓰죠.
역시
여기다 이렇게 자랑하면 되나요?
핸드폰에 있는 모든 제품이 지금 테트라 제품입니다. 이 애사심.
제가요? 아, 예, 그쵸, 사실.
<laughs> 네.
네네.
테트라 제품 한번 자랑해 주세요.
제가 쓰고 있는 건 두 가지인데, 이 딱 보이시는 것처럼, 이 이름이 뭐지? 그 슬라이드 월렛 쓰고 있고, 그리고 얼티밋 케이스.
네.
저희 제일 효자 상품입니다. 너무 옛날 말인가?
얼티밋 화이트죠?
효자 상품?
괜찮아요. 옛날 분이셔서. <laughs> 되게 다른 분들 책상에 없는 그런 게 보여요.
제가요?
네.
뭐가 있지?
뭘까요?
제가 뭐 최근에 산 거 얘기하면 되나요?
지금 제가 제일 궁금한 건요.
네.
저 책 혹시 읽으셨나요?
책이요?
네.
그럼요, 읽었죠.
오, 가장 기억에 남는 <laughs> 구절 한번 <laughs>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이봐요. 다음에 얘기해요, 그거는.
<laughs> 그리고 또 저기 메가폰도 보여요.
네. 이거는 제 앞에 손주임님이 있는데, 손주임님이 말로 하면 잘 못 알아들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항상 이 메가폰을 켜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손주임님 배송 다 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그렇습니다. 뭐 별거 없습니다.
네, 별거 없는 팀장님 마치겠습니다.
아까 뭐 쓰라는 기획안은 다 쓰셨어요?
기회가 아니야. 마치겠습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저희 핸드폰 케이스 좀 구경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예. 사실 제 케이스가 저희 제품이 아니라 좀 민망한데요. 네. 케이스티파이 거고요. 네, 파워퍼프걸 에디션입니다.
대표님 보고 계신가요?
조용히 하세요. 아이. <laughs> 12가 없잖아요? <laughs> 12는 테트라에 없더라고요. 저 테트라 거 쓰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나요? 안 된답니다. 네.
근데 대리님 케이스를 보면 되게 귀염 뽀짝한 아이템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테이블도 보면 귀여운 거 많거든요.
아니에요? 저는 심플 호소인이어가지고요. 저 귀여운 거 안 좋아합니다.
그러면 대리님이 되게 심플한 걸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그런 취향을 엿볼 수 있는 아이템이 또 있을까요?
예예.
제가 또 저희 집에 고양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네, 저희 애 얼굴로 하고 싶었는데 일단 파는 걸로 해봤고요. 이게 아주 귀엽습니다. 네, 고양이 세트고요.
네, 아까 분명히 귀여운 걸 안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역시나 귀여운 걸 갖고 계십니다.
심플하잖아요.
대표님, 이제 여태까지 보셨죠?
예. 예, 봤습니다.
네. 아이템을 자랑해 주시는 시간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의 핸드폰 케이스를 먼저 구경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우리 테트라 케이스를 쓰고 있죠.
역시 대표님도 ultimate black입니다.
그럼요.
<laughs> 최고라십니다.
사세요.
또 핸드폰 액세서리 말고 대표님은 특히 기능성 제품들을 많이 쓰세요.
네.
저 하얀 건 뭘까요?
이거요?
네, 이거요?
이거는 그냥 거치대인데 핸드폰이 100% 충전이 되면은 전 더 이상 충전기 올리질 않아요.
아이폰은 보통 100% 충전하고 계속 충전하고 있으면 배터리에 뭔가 문제가 생기나요?
그렇진 않은데 리튬이온 배터리 특성이 마지막에서 충전된 걸 기억을 해요. 예를 들어 70%가 됐는데
계속 충전을 하면은 70%가 100인 줄 알아요. 뭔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잦은 충전이 좋지 않아요. 사실 리튬이온 배터리는. 네, 핸드폰엔 대부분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방지하고자 완충이 되면 저는 내려놓는다. 그리고 방전이 됐을 때 100% 충전을 한다. 하는 이상한 좀 병적인 그런 집착이 좀 있습니다.
디바이스 액세서리는 아닌데 이 무선 충전이 되는 마우스 패드예요.
네.
마우스도 무선인데 이 패드도 무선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충전기를 꽂을 일이 없죠.
아, 마우스를 위한 충전 패드인 건가요?
맞아요.
그럼 배터리가.
로지텍에서 나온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얘가 무선 충전 패드다.
그럼 핸드폰을 올려놔도 핸드폰도 충전이 되는 거예요?
핸드폰 안 돼요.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이에요?
예, 끊겠습니다.
아쉬운데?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